현재 대한민국을 뒤흔드는 최고의 보컬 10인, 팬투표로 가려지다. 1위 장윤정. 트로트의 기준을 다시 세운 여왕. 대한민국 트로트의 역사를 말할 때 빠질 수 없는 이름이 있다. 바로 장윤정이다. 그녀는 오랫동안 트로트의 여왕이라는 수식어를 지켜왔고 2024년 현재에도 여전히 무대를 압도하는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다. 팬투표 결과 1위라는 자리를 차지한 것은 단순한 인기의 문제가 아니다. 수많은 무대를 거쳐온 안정감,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보컬 컨트롤, 그리고 시대를 아우르는 곡 해석 능력이 모두 합쳐져 만들어낸 결과다. 장윤정은 최근까지도 활발한 방송 활동과 공연을 이어가고 있다. 특히 KBS를 비롯한 다수의 음악 프로그램과 예능에서 활약하며 단순히 가수로서뿐만 아니라 방송인으로서의 매력을 보여준다. 그녀의 대표곡 초혼과 어머나는 여전히 각종 무대에서 애창곡으로 불리며 최근에는 후배들과의 콜라보 무대에서 다시금 대중의 환호를 받았다. 2023년 말부터 2024년 상반기까지 이어진 전국 투어 콘서트는 전석 매진을 기록했다. 특히 세대와 세대를 이어주는 세트리스트와 그녀 특유의 진심 어린 멘트는 관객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다. 장윤정 콘서트는 웃다가 울다가 결국 기립박수로 끝난다. 는 평가가 괜히 붙은 것이 아니다. 장윤정의 가창력은 화려한 기교로 설명되지 않는다. 오히려 절제와 안정감, 그리고 무대에서의 일관성이 그녀의 진정한 무기다. 수십 년 동안 단 한 번도 립싱크 의혹을 벗어나지 못하는 가수들이 있는 반면 장윤정은 오히려 립싱크 논란을 정면으로 깨부순 라이브 무대로 자신의 실력을 증명했다. 그녀의 노래는 항상 정확한 박자와 음정 위에서 감정이 흐른다. 고음을 질러내지 않고 담담하게 이어가면서도 듣는 이의 가슴을 깊이 파고드는 힘이 있다. 특히 초혼의 경우 절제된 감정선 속에서 마지막 클라이맥스를 향해 차곡차곡 쌓아올리는 구조가 대표적이다. 장윤정은 노래를 부르는 순간 무대를 완전히 장악한다. 무대 위에서 그녀는 단순히 가수가 아니라 이야기꾼, 서사를 전달하는 예술가다. 노래와 멘트 사이의 호흡까지 설계하며 관객의 감정 곡선을 이끌어낸다. 관객들은 그녀의 노래를 들으며 단순한 흥이 아니라 한편의 드라마를 체험하게 된다. 팬들은 종종 말한다. 트로트를 잘 모르는 사람도 장윤정 무대를 보고 나면 트로트를 좋아하게 된다. 이는 장윤정이 단순히 잘 부르는 가수를 넘어 트로트의 문을 여는 해설자 역할을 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장윤정은 단순히 자신의 커리어를 쌓는 데에만 집중하지 않는다. 최근 방송에서는 후배 트로트 가수들을 적극적으로 소개하고 그들의 장점을 언급하며 트로트의 미래를 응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이는 그녀가 단순한 -1위 가수가 아니라 후배들에게 길을 터주는 선배이자 업계의 든든한 기둥임을 보여준다. 특히 미스터 트롯, 미스트롯 시리즈를 통해 등장한 신세대 가수들에게는 장윤정의 조언이 결정적 역할을 했다. 방송에서 그녀가 던지는 짧은 멘트조차 수십 년 무대를 지켜온 노하우가 압축된 메시지로 통한다. 장윤정은 최근에도 다수의 예능에 출연하며 밝고 따뜻한 이미지로 사랑받고 있다. 특히 가족과 함께 출연하는 방송에서는 무대 위 카리스마와는 다른 소박하고 따뜻한 모습을 보여주며 국민 며느리라는 별명까지 얻었다. 그러나 무대에 오르는 순간 그녀는 곧장 트로트의 여왕으로 변모한다. 가정과 무대를 동시에 지켜내는 그녀의 삶 자체가 대중에게 감동으로 다가온다. 많은 사람들이 장윤정은 이미 정점을 찍었다 고 생각할지 모른다. 그러나 그녀는 여전히 진화하고 있다. 콘서트 레퍼토리에서 새로운 편곡을 시도하고 트로트와 발라드, 그리고 국악적 요소까지 아우르는 확장성을 보여주고 있다. 그녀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트로트는 고정된 장르가 아니라 살아있는 음악이에요. 그 시대를 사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는 게 바로 트로트의 힘이죠. 이 말은 단순한 수사가 아니다. 실제로 장윤정의 무대는 늘 새롭고 늘 현재형이다. 언제나 흔들림 없는 완벽한 라이브, 세대를 아우르는 곡 해석 능력, 후배와 대중을 잇는 가교 역할, 음악과 방송, 그리고 가정까지 모두 조화를 이룬 인간적인 매력. 장윤정은 단순히 인기 투표에서 1위를 차지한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지금도 여전히 대한민국 트로트의 기준을 세우고 있는 인물이다. 2위, 송가인 하늘 노래하는 목소리, 전통을 현재로 잇다. 대한민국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쓴 이름, 송가인. 그녀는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의 우승자가 아니다. 트로트를 다시 젊은 세대에게 돌려놓고 전통과 감성을 연결한 전승자다. 팬투표에서 2위를 차지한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니다. 오히려 그녀가 만들어온 궤적과 지금까지의 성취를 본다면 이 위치는 당연한 귀결처럼 느껴진다. 송가인은 최근 몇 년간 대한민국 가요계에서 가장 활발한 투어와 방송 활동을 펼쳤다. 전국 투어 콘서트는 매번 매진 행렬을 이어갔고 팬들은 세대를 막론하고 공연장을 가득 메웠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음악회가 아니라 하나의 서사와 감정의 폭풍이었다.
예능과 음악 방송에서도 송가인의 활약은 눈부셨다. 그녀가 출연한 프로그램마다 화제가 되었고 특히 라이브로 선보인 국악적 창법이 결합된 무대는 시청자들에게 깊은 울림을 안겼다. 또한 다수의 자선 공연과 사회공헌 활동에 참여하면서 국민가수라는 이름을 넘어 국민딸이라는 애칭까지 얻었다. 송가인의 목소리를 들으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단어는 한이다. 그녀의 보컬은 단순히 높은 성량이나 화려한 기교가 아니다. 억눌린 감정이 서서히 번져 나오듯 절제 속에 쌓아둔 서사를 한 소절마다 풀어낸다. 대표곡 한 많은 대동강은 그 감정의 진수를 보여준다. 국악에서 비롯된 깊은 호흡, 절제된 울음 같은 바이브레이션, 그리고 폭발하지 않고 가슴 속에 맺혀 흐르는 울림. 이 모든 것이 합쳐져 단 한 소절만으로도 관객의 눈시울을 적시게 만든다. 송가인의 보컬은 전통 판소리의 뿌리를 품고 있다. 그러나 단지 전통에 머무르지 않는다. 그것을 현대의 트로트 언어로 번역하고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감성으로 바꾸어낸다. 그래서 그녀의 무대는 고전적이면서도 세련되고 구슬프면서도 아름답다. 송가인의 무대는 과장된 폭발보다는 서서히 스며드는 감정으로 빛난다. 한 소절이 끝날 때마다 관객들은 자신도 모르게 그 감정을 따라가며 몰입하게 된다. 그녀의 노래는 듣는 이들의 개인적인 기억과 맞닿아 곡이 끝난 후에도 오래도록 잔향을 남긴다. 특히 그녀의 콘서트에서는 국악과 트로트를 결합한 퍼포먼스가 펼쳐지는데, 이는 한국 전통음악의 정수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장면으로 평가받는다. 무대 뒤에서 흘린 눈물이 공연이 끝난 후 기사로 보도될 만큼 송가인의 진정성은 단순한 연기를 넘어선다. 송가인은 최근 트로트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고 있다. 발라드, 포크, 심지어 국악 기반의 크로스오버 무대까지 섭렵하며 그녀의 보컬은 장르를 넘나드는 힘을 입증했다. 그러나 무엇을 부르든 송가인의 색깔은 분명하다. 진정성, 그리고 감정의 해상도. 2024년 상반기에는 신곡을 발표하며 새로운 음악적 색깔을 보여주었고, 동시에 후배 가수들과의 협업에도 적극 나서며 트로트의 외연을 넓히고 있다. 팬들이 송가인을 사랑하는 이유는 단순하다. 그녀의 노래는 우리의 이야기이기 때문이다. 한 세대의 기억과 다른 세대의 감성이 그녀의 목소리 안에서 만난다. 나이 많은 세대에게는 향수와 공감을, 젊은 세대에게는 새로운 감성과 신선한 울림을 준다. 그녀는 트로트를 단순한 장르가 아니라 대중과 함께 살아 숨쉬는 언어로 만든다. 그렇기에 송가인이 팬투표에서 2위를 차지한 것은 그녀의 현재를 보여주는 동시에 앞으로의 미래를 예고하는 상징이기도 하다. 폭발적 성량보다 깊은 울림을 택하는 보컬 철학, 국악적 뿌리와 현대적 감성의 결합.
세대 간의 공감대를 만들어내는 힘, 그리고 무엇보다도 무대와 삶 속에서 드러나는 진정성. 송가인은 지금 대한민국 트로트의 중심이자 앞으로도 오래도록 기억될 목소리다. 3위 홍진영. 대중성과 흥을 설계한 아이콘. 대한민국 대중음악사에서 흥이라는 단어와 가장 잘 어울리는 가수 홍진영. 그녀는 트로트를 다시 즐기는 음악으로 탈바꿈시킨 선구자다. 팬투표에서 3위를 기록한 것은 단순한 인기의 결과가 아니다. 대중성과 음악적 완성도를 동시에 충족시킨 드문 보컬리스트라는 점에서 그녀는 이미 독보적이다. 홍진영은 최근까지도 활발한 음악 활동을 이어가며 트로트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대표곡 사랑의 배터리는 발표된 지 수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각종 행사와 방송에서 울려 퍼지며 남녀노소 누구나 따라 부를 수 있는 국민 애창곡으로 자리잡았다. 산다는 것 역시 코로나19 시기를 지나며 힘과 위로를 주는 노래로 재조명되었다. 그녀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종합 엔터테이너로 활약 중이다. 음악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각종 예능에서도 특유의 유쾌함으로 활약하며 무대 위에서는 카리스마, 방송에서는 친근한 웃음이라는 이중 매력을 선보였다. 최근에는 신곡 발매와 함께 다양한 방송 무대를 통해 여전히 현역으로서의 저력을 과시했다. 홍진영의 보컬은 고난도의 기교로 설명되지 않는다. 그녀의 진짜 힘은 대중 친화적 전달력에 있다. 리듬을 정확히 타는 능력, 한 음절 한 음절을 또렷하게 살려내는 발음, 그리고 듣는 순간 귀에 들어오는 밝은 음색. 이는 단순히 쉽게 부를 수 있는 노래를 넘어 듣는 이에게 본능적으로 따라 부르게 만드는 힘을 갖고 있다. 그러나 이는 쉬운 노래라는 오해로 연결되기도 한다. 과연 이런 노래에 가창력이 있을까? 답은 분명하다. 홍진영의 무대는 단순한 퍼포먼스가 아니라 치밀하게 설계된 감정과 기술의 결과다. 후렴의 리듬감, 프레이징의 끊어짐, 무대 위 표정과 제스처. 이 모든 요소가 노래와 함께 관객에게 전달되며 완성형 공연을 만들어낸다. 홍진영은 무대를 단순히 부르는 공간이 아니라 설계하는 공간으로 만든다. 그녀는 자신만의 후크 보컬을 창조했다. 이는 단순히 귀에 꽂히는 멜로디를 넘어 보컬과 리듬을 완벽히 결합시켜 중독성을 극대화하는 방식이다. 그녀의 무대는 늘 관객과 함께 호흡한다. 손짓, 표정, 눈빛 하나하나가 곡의 리듬과 연결되어 있으며 관객은 단순한 청자가 아니라 함께 흥을 만드는 공동체가 된다. 홍진영의 무대는 축제라는 말은 결코 과장이 아니다.
홍진영은 최근 트로트를 넘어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고 있다. 댄스 비트와 트로트의 결합, 발라드적 감성을 가미한 신곡들, 그리고 디지털 시대에 맞춘 다양한 콘텐츠 확장. 그녀는 언제나 트로트는 고정된 틀이 아니라 변화하는 음악이라고 강조한다. 또한 후배 가수들과의 협업을 통해 새로운 무대를 선보이고 있으며 라이브 방송과 SNS 활동으로 팬들과 직접 소통하며 시대에 맞는 가수의 역할을 하고 있다. 홍진영이 팬 투표에서 3위를 기록한 이유는 명확하다. 그녀는 트로트를 다시 모두의 노래로 만들었다. 세대와 세대를 잇는 대중성, 즐겁고도 유쾌한 에너지, 그리고 무대를 완벽하게 설계하는 힘. 그녀의 노래는 단순한 유행가가 아니라 트로트가 여전히 현재형 장르임을 증명하는 아이콘이다. 4위 김연자. 시대를 관통하는 카리스마, 현재형 레전드. 수십 년의 시간을 무대 위에서 버텨낸 목소리는 쉽게 닳지 않는다. 김연자의 이름 앞에 전설이라는 수식어가 붙는 이유는 단순한 경력의 길이가 아니다. 그녀는 여전히 현재형으로 진화하는 드문 보컬리스트다. 아모르 파티가 상징하듯 세대를 가로지르는 유쾌함과 강인함을 한 곡 안에 공존시키며 트로트의 리듬을 대중적 언어로 재해석했다. 최근 활동과 성과에서는 국내외 주요 공연과 방송 무대에서 특유의 집중력과 체력으로 한 곡을 한 편의 드라마로 완성한다. 세트리스트 구성부터 관객 호흡 유도까지 치밀한 설계가 돋보인다. 보컬 스타일은 탄탄한 성량과 정교한 호흡이 핵심이다. 직선적인 고음으로 밀어붙이기보다 중저역의 단단함을 바탕으로 점층적으로 고조를 만들고 후반부에 정확히 폭발 지점을 찍는다. 비브라토는 넓지 않지만 음의 길이와 강약으로 서사를 만든다. 무대의 힘은 여유에서 온다. 관객의 반응 속도를 읽고 미세하게 템포를 당기거나 늦추며 시선 제스처 간주 멘트를 통해 관객의 감정선을 안내한다. 그 결과 한 곡의 후렴이 끝나기 전에 이미 객석의 에너지가 무대로 수렴된다. 현재 행보는 레퍼토리의 세대 교차다. 스테디움 형곡을 유연하게 편곡해 젊은 리듬 문법에 맞추고 후배들과의 협동 무대에서 가창호흡 운용을 몸으로 시범 보인다. 선정 이유는 명확하다. 김연자는 경험의 미학을 현재 진행형으로 증명하는 가수다. 과거의 위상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무대를 지배하는 실력으로 4위에 올랐다. 5위 양지은. 국악의 뿌리로 세운 감정의 균형, 새 시대의 표준. 양지은은 국악적 호흡을 현대 트로트의 언어로 번역해낸 목소리다. 사는 맛, 그 강을 건너지 마오에서 드러나는 담백한 해석과 단단한 톤은 감정의 과잉이 아닌 균형의 미학을 보여준다. 최근 활동과 성과에서는 방송 콘서트 음원 프로젝트를 통해 국악과 트로트의 접점을 넓혔다. 담담한 서사를 선호하는 편곡과 안정적인 라이브로 공연의 체온을 일정하게 유지한다. 보컬 스타일은 긴 호흡과 정확한 딕션의 특징이다. 고음에서 힘을 과시하기보다 중역대의 밀도와 프레이즈 말미의 정갈한 마감으로 신뢰를 준다. 비브라토는 얇고 짧게 사용해 여운을 남긴다. 무대 해석은 이야기의 전개다. 곡의 전반부에서 상황을 묘사하고 중반부의 감정의 결을 쌓은 뒤 후반의 작은 흔들림으로 정점을 만든다. 폭발이 아니라 스며듦으로 관객을 설득한다. 현재 행보는 장르 확장이다. 발라드적 선율과 포크적 리듬에서도 양지은다운 정직함을 유지하며 협업 무대에서 하모니를 깔끔히 정렬한다. 선정 이유는 트로트의 감성을 과장하지 않고도 깊게 전달하는 새로운 표준을 제시했다는 점이다. 국악의 기품과 대중성의 다리를 놓은 목소리로 5위에 올랐다. 6위 전유진 섬세함으로 완성한 설득, 작은 떨림의 힘. 전유진의 노래를 듣다 보면 나이라는 숫자가 얼마나 무의미한지 깨닫게 된다. 그녀는 큰 제스처나 과장된 고음 없이 한 소절의 끝을 어떻게 닫느냐로 감동을 만든다. 활활 등에서 보여준 절제된 호흡과 미세한 다이내믹 조절은 놀랍도록 성숙하다. 최근 활동과 성과는 라이브 중심의 무대 경험 축적이다. 음향 환경이 바뀌어도 흔들림을 최소화하는 균형 감각이 두드러지고 담백한 표정, 정확한 발음으로 가사의 의미를 명료하게 전달한다. 보컬 스타일은 세밀한 phrasing과 클린 톤이 핵심. 자음 모음을 또렷이 세우되 성대 압박을 줄여 장기 호흡을 확보한다. 감정은 밀어붙임이 아니라 누름, 과풀림의 타이밍으로 드러낸다. 무대의 해석은 작은 떨림의 배치다. 후렴 직전의 숨, 하행 선율에서의 아주 미세한 데크레셴도, 코다에서의 한 박자 지연. 이런 미세 조절이 곡 전체를 진짜 이야기로 만들어준다. 현재 행보는 색채 확장이다. 발라드 텍스처에서 중저역의 공명감을 늘리고 경쾌한 템포에서는 리듬 포인트를 또렷이 찍는 방향으로 레인지와 캐릭터를 넓히고 있다. 선정 이유는 트로트의 감동을 큰 소리로 증명하지 않고 섬세함으로 설득해낸다는 점. 미래 세대를 대표할 목소리로 6위에 자리했다.
7위 문희옥 정통의 품격을 오늘로 옮겨놓은 해석자. 문희옥의 무대는 정통, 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정통이 어떻게 지금의 감성으로 살아 움직일 수 있는지 보여준다. 성은 김이호에서 확인되는 정확한 발성과 리듬 delay 운용은 전통 문법을 현대적으로 채색하는 모범 사례다. 최근 활동과 성과는 라이브 중심의 내공이 빛난다. 과장 없이 담백하게 밀고 당기는 창법으로 오래 듣는 무대를 만든다. 보컬 스타일은 한자 한자를 또렷하게 세우는 정교한 딕션, 그리고 박자를 반 박자 늦추어 여운을 만드는 phrasing이 핵심이다. 성량 과시는 드물지만 음색의 결로 마음을 흔든다. 무대 해석은 정통 보존이라는 오해를 깨는 데 있다. 지역 억양 선율 변주 템포의 미세한 흔들림을 이용해 정통 재해석임을 증명한다. 현재 행보는 전수와 협업이다. 후배들과 합동 무대에서 문법과 감정의 균형을 보여주며 세대 간 레퍼토리를 자연스럽게 연결한다. 선정 이유는 트로트의 본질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오늘의 감성으로 갱신했다는 점. 정통의 품격을 지켜낸 해석자로 7위에 올랐다. 8위 김수희 허스키의 울림, 삶을 증언하는 목소리. 한 번 들으면 잊히지 않는 음색. 김수희의 허스키 보이스는 기술의 결핍이 아니라 감정을 증폭하는 장치다. 애모, 남행열차는 세대의 기억을 관통하는 노래이자 목소리 자체가 서사가 될 수 있음을 증명한 작품들이다. 최근 활동과 성과는 라이브와 컬래버레이션에서 존재감이 또렷하다. 음색의 결을 조금 낮춘 템포에 얹어 의 무게를 천천히 눌러 담는 방식으로 깊이를 더한다. 보컬 스타일은 미세한 거칠음의 배치가 핵심이다. 매끈한 클린 톤 대신 숨소리와 성대의 마찰음을 의도적으로 살려 단어의 감정 농도를 올린다. 그래서 고음의 길이가 길지 않아도 잔향이 길다. 무대 해석은 기억의 환기, 다. 관객의 개인사를 불러오는 키워드에 맞추어 후렴의 첫 음을 낮게 깔고 점차 공명을 키워내는 방식으로 공감대를 확장한다. 현재 행보는 레거시의 재조명이다. 대표곡을 새로운 soundscape에 얹거나 후배와의 듀엣으로 텍스처를 겹쳐 세대 간 감상을 연결한다. 선정 이유는 화려한 고음보다 삶의 결을 닮은 목소리로 설득해낸 힘. 허스키의 미학을 완성한 인물로 8위에 자리했다. 9위 정서주 리틀 이미자로 불리지만 이미 자기만의 해석을 갖춘 목소리. 정서주는 10대라는 사실이 믿기지 않을 만큼 절제와 깊이를 갖춘 보컬리스트다. 맑은 톤 위에 얇은 비브라토를 얹어 감정의 미세 진동을 만든다. 동백 아가씨와 같은 고전 레퍼토리에서도 단순 재현이 아닌 세대적 감수성으로 재구성한 해석이 돋보인다.
최근 활동과 성과는 다양한 라이브 무대에서의 안정감이다. 숨 길이 발음 피치를 작은 공간에서 검증해 나가며 음향 환경 변화에도 흔들림을 줄여 신뢰를 쌓는다. 보컬 스타일은 가벼운 톤을 중저역에 살짝 눌림으로 보완해 음향적 입체감을 만든다. 감정은 크게 밀지 않고 프레이즈 끝에 짧은 undertone으로 여운을 만든다. 무대 해석은 감정의 스며듦이다. 전개 초반에는 디테일을 세우고 후반으로 갈수록 선율을 길게 끌어 시간의 밀도를 높인다. 현재 행보는 성장의 궤적 그 자체다. 음역 체력 표현의 스펙트럼을 넓히는 중이며 레퍼토리 선택에서도 고전 현대를 균형 있게 배치한다. 선정 이유는 어린 천재라는 호명에 안주하지 않고 자기 언어를 구축한다는 점. 미래의 표준을 미리 보여준 목소리로 9위에 올랐다. 12. 마이진 거침과 섬세함의 교차, 감정 해상도의 보석. 마이진의 허스키 톤은 거칠지만 단정하고 짙지만 맑다. 온기, 세월아 멈춰라에서 확인되는 건 감정의 해상도다. 큰 성량으로 누르지 않고 한 단어의 모서리를 다듬어 청자의 마음을 안쪽에서 흔든다. 최근 활동과 성과는 장르 간 경계를 넘나드는 시도에서 빛난다. 세미 트로트 발라드적 텍스처를 유연하게 오가며 음색의 결을 곡의 결에 맞춰 섬세하게 조절한다. 보컬 스타일은 허스키의 노이즈 성분을 의식적으로 통제해 자음 모음의 각도를 세운다. 과장된 페이크나 긴 퍼포먼스 대신 프레이즈 중간에 숨 포인트로 긴장을 만든다. 무대 해석은 속삭임의 공감이다. 관객을 밀어붙이는 대신 낮은 볼륨으로 귀를 당겨 감정의 집중도를 높인다. 그래서 반복 청취에 강하다. 들을수록 디테일이 보인다. 현재 행보는 색깔에 선명하다. 허스키와 클린의 비율을 트랙별로 달리 가져가며 서사 중심의 곡에서는 딕션을 앞세우고 리듬 중심의 곡에서는 호흡 분절을 과감히 둔다. 선정 이유는 트로트의 감정을 큰 울림이 아니라 정밀한 파형으로 그려낸다는 점. 경계를 넓히는 보컬로 15위에 올랐다. 대한민국 트로트는 지금 거대한 전환점을 맞고 있다. 한때 특정 세대의 음악으로만 인식되던 이 장르는 이제 전 세대를 아우르며 대중문화의 한 축으로 자리매김했다. 문화의 중심에는 바로 목소리로 감동을 전하는 여자 보컬리스트들이 있다. 표를 통해 뽑힌 이번 최고의 10위는 단순한 순위가 아니다. 트로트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동시에 보여주는 문화적 지도라 할 수 있다. 이들의 공통된 힘은 목소리에 있다. 그러나 그 목소리의 결은 전혀 같지 않다. 어떤 이는 폭발적인 성량으로 무대를 지배하고 또 다른 이는 속삭이듯 낮은 울림으로 청중의 마음을 흔든다. 고음의 화려함보다 절제의 미학을 택하는 이가 있는가 하면 전통의 뿌리를 지켜내면서도 현대적 리듬으로 재해석하는 이도 있다. 10명의 이름은 서로 다른 길을 걸어왔지만 모두가 가창력이라는 단어를 새롭게 정의했다. 이번 순위에서 가장 주목할 점은 세대의 교차다. 수십 년 무대를 지켜온 전설적인 이름이 있는가 하면 이제 막 10대의 나이로 무대에 오른 신예도 있다. 그러나 관객은 그 차이를 크게 구분하지 않는다. 중요한 것은 나이가 아니라 목소리가 전하는 진정성이다. 노련한 가창에서 오는 깊은 울림도, 풋풋한 목소리 속에서 느껴지는 신선한 감정도 모두 같은 무게로 다가온다. 트로트는 이렇게 세대를 잇는 음악이자 경험의 격차조차 뛰어넘는 감정의 언어가 되었다. 이들 보컬리스트의 공연은 단순한 음악회가 아니다. 한 곡의 시작과 끝에는 이야기의 기승전결이 존재한다. 어떤 이는 관객을 단숨에 웃게 만들고 어떤 이는 노래 한 소절로 눈물을 자아낸다. 무대는 개인의 서사를 넘어 집단의 추억을 소환하고 노래는 청중 각자의 삶을 반영하는 거울이 된다. 그래서 공연장은 단순히 음악을 듣는 공간이 아니라 감정을 공유하고 치유받는 장이 된다. 이번에 선정된 10인의 보컬리스트는 장르의 경계를 적극적으로 허물고 있다. 국악적 호흡을 가미하거나 댄스 리듬과 결합하거나 심지어 발라드와 포크에 이르기까지 그 스펙트럼은 넓다. 그러나 무엇을 시도하든 본질은 변하지 않는다. 그들의 노래는 트로트라는 이름 아래 여전히 한국인의 정서를 울리고 있다. 전통은 지켜내되 표현은 확장하는 흐름. 바로 이 지점에서 트로트는 과거의 음악이 아닌 현재의 언어로 살아 숨쉰다. 이번 순위가 특별한 이유는 전문가가 아닌 팬들이 직접 뽑았다는 점이다. 이는 곧 트로트가 더 이상 일방향적 소비의 장르가 아니라는 것을 의미한다. 팬들은 단순히 듣는 데서 멈추지 않고 선택하고 평가하고 새로운 역사를 만든다. 무대를 채우는 박수와 온라인을 가득 메운 투표는 모두 이 장르가 지금 얼마나 살아있는지 보여주는 증거다. 10명의 보컬리스트는 각자의 방식으로 트로트를 노래한다. 어떤 이는 전설로서 세월의 무게를 담아내고 다른 이는 미래의 가능성을 보여준다. 그러나 모두에게 공통된 점은 있다. 바로 목소리로 감동을 남긴다는 것이다. 음악은 유행이 바뀌어도 한 번 마음에 남은 목소리는 오래 기억된다. 이들의 노래가 바로 그렇다. 시간이 흘러도 잊히지 않는 울림. 그것이 이번 순위가 가진 진정한 가치다. 대한민국 최고의 여자 보컬 10인은 각기 다른 얼굴이지만 한데 모아보면 거대한 하나의 이야기를 완성한다. 전통을 잇고 대중을 사로잡으며 새로운 세대를 이끌어가는 목소리들.
그 이름은 단순한 인계 나열이 아니라 트로트라는 장르가 지금도 살아있고 앞으로도 이어질 것이라는 약속이다. 결국 이번 순위는 한 장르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가 만난 역사적 순간의 기록인 셈이다. 대한민국 트로트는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세대를 넘어 이어지는 서사다. 이번 팬투표로 선정된 최고의 여자 보컬 10인은 각기 다른 목소리로 노래하지만 결국 하나의 큰 이야기를 만들어냈다. 누군가는 경험으로, 누군가는 젊음으로, 또 다른 이는 전통과 새로운 해석으로 무대를 채웠다. 그 다양성이 모여 지금의 트로트를 더욱 풍요롭게 하고 있다. 이 순위는 단순한 인기 투표가 아니다. 우리 모두가 목격한 감동의 순간들이 쌓여 만들어낸 기록이다. 노래는 끝나도 울림은 남는다. 그리고 그 울림은 앞으로도 우리를 웃게 하고 울게 하며 또 다른 역사를 써내려갈 것이다. 이 여정을 함께 해준 모든 팬들과 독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 무대를 채운 박수, 화면 너머에서 보내준 응원, 그리고 한 사람 한 사람의 진심 어린 투표가 있었기에 이 순위가 탄생할 수 있었다. 여러분의 사랑은 가수들의 목소리를 더욱 빛나게 했고 트로트를 한 시대의 음악에서 모두의 음악으로 성장시켰다. 좋아요와 구독은 단순한 클릭이 아니라 다음 무대와 다음 감동을 이어가는 가장 큰 힘이다. 앞으로도 진짜 이야기를 전하는 목소리들이 여러분 곁을 지켜줄 것이다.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갈 내일의 무대를 기대하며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린다.